여러분, 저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저평가 구간은요, 그들이 우리에게 수량을 확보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들의 움직임, 특히 글로벌 금융 허브를 중심으로 한 이 그림자 정부의 손길이 지금 어디에 닿아 있는지 정말 예리하게 포착할 필요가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미국 내에서 뱅가드 같은 거대 금융이 이티에프 문을 열고 또 나스닥이 토큰화에 박차를 가하는 부분을 이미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그 자본이 앞으로 흘러갈 유틸리티의 혈관이자 아시아 금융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싱가포르, 홍콩, 그리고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엑스알피를 위한 치밀한 사전 작업들을 지금부터 자세하게 분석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투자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먼저 리플이 싱가포르에서 핵심적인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리플의 모니카롱 사장이 직접 밝힌 내용을 보시면 리플넷 전체 결제 플로우 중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싱가포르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시스템이 실질적인 금융 트래픽을 처리하면서 안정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것은 리플 네트워크의 기술력을 증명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추가로 제도권의 완벽한 포섭도 눈여겨봐야 하는데요. 리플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싱가포르에서 결제 토큰 서비스를 위한 정식 라이선스를 획득했고요. 최근에는 주요 결제기관 라이선스를 넘어서 사실상 풀 라이선스를 획득했습니다. 이와 함께 싱가포르 당국으로부터 엑스알피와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를 이용한 결제 서비스 확대 승인까지 받아낸 상황입니다. 게다가 싱가포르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인 엑스에스지디마저 리플원장 위에서 출시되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할 건데요. 이 말은 씨비디씨와 국경 간 결제의 미래가 이미 리플원장을 통해서 실험되고 있다는 하나의 핵심 근거라고 생각합니다. 엑스알피의 유틸리티는 이제 더 이상 이론이 아니라 공식화된 현실인 거고요. 싱가포르가 리플의 유틸리티를 완성했다면 이제 홍콩과 일본은 대규모 자본의 물꼬를 터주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중국 인민은행이 암호화폐 활동을 전면 금지하고 있는 것과는 달리 홍콩은 디지털 자산 허브 국가로서의 위상을 끌어올리는 아주 전략적인 행보를 취하고 있습니다. 홍콩이 암호화폐의 문을 여는 순간 중국 본토의 거대한 잠재적 자금이 홍콩을 통해 유입될 수밖에 없을 거고요. 리플의 파트너사인 포모페이가 싱가포르를 넘어서 홍콩에서도 송금 라이선스를 취득한 것을 보면 이들이 리플넷을 통한 아시아 전역의 결제 네트워크를 이미 구축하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더욱 결정적인 것은 일본의 아주 파격적인 세제 개편 움직임인데요. 과거 암호화폐 투자 이익의 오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누진세가 부과되었던 일본이 이제는 세율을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단일화하고 추가로 분리과세로 전환하는 개편안을 내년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세율을 낮추는 조치가 아니라요. 오십오 퍼센트라는 엄청난 세금 장벽에 묶여있던 일본의 막대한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이 시장으로 쏟아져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유동성 완화 조치라고 봐야 합니다. 즉, 미국에서 기관들이 이티에프를 통해서 수요 폭발을 준비하고 있고, 아시아에서는 싱가포르와 홍콩, 그리고 일본이 실제 사용처와 막대한 신규 자본을 동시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엑스알피가 조만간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현재 저평가되어 가격이 저렴한 상태인 지금 가격에 집중하시기보다는 가치를 보고 투자하시면서 개수를 늘려가시는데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엑스알피가 포텐을 터트리면서 성장할 때 금융혁신을 일으키며 함께 성장할 테마와 코인들, 그리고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대폭등할 숨겨진 코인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는 엑스알피를 중점으로 투자하되 이런 숨겨진 코인까지 소액으로 분산 투자하셔야지만 다가올 금융혁신의 시대에서 정말 상상하지 못할 만큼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건데요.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코인 시장에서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상세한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기에 앞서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정보는 연에 수십억을 벌고 있는 현직 트레이더들이나 월가 엘리트들, 그리고 기득권 세력들만이 조용히 실행하고 있는 핵심적인 투자 방법이고, 그렇게 그 누구도 언급하지 않았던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 내용일 건데요. 그만큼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특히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지금 같은 시기에서 이걸 모르고 세상에서 누구나 알려주고 있는 이제 먹히지 않는 예전 방식으로 투자를 고집하신다면 아쉽지만 다른 개인 투자자들처럼 큰 돈 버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정말 잘해보고자 투자 또는 사업을 시작하셨지만 여러 악재로 아쉽게도 빚이 생기신 분들, 오십 대, 육십 대가 되셨음에도 각자의 어쩔 수 없는 사연으로 인해 노후 자금을 넉넉히 준비할 수 없었던 분들, 추가로 불공정한 사회 시스템에서 아무리 발버둥쳐도 흙수저라는 현실에서 벗어날 수 없었던 분들이라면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영상을 그냥 넘어가신다면 인생에서 단 세 번만 찾아온다는 기회 중 한 번을 놓치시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 때문에 단 십 분이 조금 넘는 짧은 내용 집중해서 꼭 끝까지 시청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개인 투자자들이 그동안 왜 큰 돈을 벌 수 없었는지 깨닫는 동시에 부의 추월차선을 넘어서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는데요. 먼저 코인 시장, 기존 어떤 투자 시장에서도 볼 수 없었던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주며 그야말로 투자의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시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건데요. 대표적으로 봉크코인에서부터 마가코인까지 무려 오십만 퍼센트 이상 급등한 사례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단돈 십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오억 원의 현금을 손에 넣을 수 있었던 시장이 바로 이 코인 시장이라는 건데요. 또 하나 기억하시죠? 시바이누 코인, 도지코인을 따라한 짝퉁이다. 곧 상장 폐지된다 라는 말이 넘쳐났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단 일 년 만에 무려 구억 배 상승했습니다. 네, 잘못 들으신 거 아니고요. 아홉 배도 아니고 구억 배 성장했습니다. 실제로 그저 있으나 마나 한 만 원을 투자한 사람들은 이십억 원이라는 돈을 벌었고요. 사백만 원을 투자한 사람은요, 무려 일조 원을 벌었습니다. 일조 원에서 끝이 아닌데요. 구백만 원을 투자한 투자자는 불과 사백 일 만에 칠조 원을 만든 사례 또한 보도됐습니다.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지만 이건 이십일 년도에 실제로 벌어진 현실입니다. 즉 몇천 원, 몇만 원의 투자가 수억, 수십억, 심지어 수조 원이 되는 기회의 시장이라는 건데요. 이 시장이 다시 한번 금융 인프라가 바뀌는 시점에 맞춰 다시 움직이려 하고 있다는 겁니다. 평범한 서민들, 빚이 있고 노후 준비가 막막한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제공되는 시기가 왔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 시장을 정확한 펀더멘탈 공부와 함께 진심으로 정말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만 금융 혁신에 올라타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저 과거 속에 영광을 가진 코인들 말고 지금 투자해야 하는 테마와 코인이 뭔지가 중요할 텐데요. 여러분이 이제 과거의 폭등장과 같은 역사적인 수익률을 얻어내고 싶다면 이제 누구나 조금만 검색해봐도 알고 누구나 투자하고 모든 유튜버들 추천하고 떠들고 있는 에이아이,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분에 집중하셔야 하냐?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단언컨대 이 정보를 드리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다고 자부합니다. 어디서도 들으시기 어려운 내용이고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게 풀었으니 집중해 주시고요. 먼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뭔지 간단히 말씀드리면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에서 지정한 금융 메시지 통신을 위한 통합표준 언어입니다. 시스템 부분까지 설명드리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전 세계 돈의 언어를 하나로 통일하는 시스템인데요. 지금까지는 나라마다 은행마다 시스템이 전부 제각각이다 보니까 송금하는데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도 엄청나고 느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하나의 공통 코드로 싹 통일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전 세계 모든 사람이 구글 번역기 없이도 바로 말이 통하게 만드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는 사실 이미 전 세계 금융 시스템에 몇몇 도입되어 있는데 이십삼 년부터 유럽 중앙은행 간 결제망에 이용되고 있고 하루에 수조 달러가 오가는 미국의 쉽스, 영국의 영란은행이 운영하는 실시간 총액 결제 시스템, 영국 챕스 시스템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전 세계 모든 금융망들이 이제 곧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를 사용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고요. 다른 유튜버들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까지 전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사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우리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에 집중해야 하는 첫 번째 핵심 포인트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발전해서 금융 업무를 자동화한다 하더라도 실제 송금 결제에 있어서는 중앙은행망 혹은 국제 네트워크를 거쳐야 하는데 이 네트워크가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올해 완전 탑재할 전 세계 국제 송금망 스위프트망입니다. 즉 에이아이가 돈을 움직인다면 결국 스위프트망의 핵심 기술로 이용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코드를 거쳐야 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요. 두 번째 알더블유에이, 부동산이나 채권, 미술품 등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 즉 디지털 조각으로 만들어서 좀 더 쉽고 빠르게 거래할 수 있는 기술이죠.
결국 이 기술 또한 실물 자산들을 사고 팔고 담보로 활용하고 청산하는 과정에 있어서 모든 과정의 끝은 결제라는 것으로 끝나게 되는데, 이 결제 시스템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기반이 아니면 법적으로도 시스템적으로도 운용이 불가능합니다. 마지막 씨비디씨, 각 국가들이 종이화폐 대신 만드는 디지털 화폐를 의미하죠. 이 기술 또한 국가 간송금, 무역결제, 국제청산은 오직 전세계 국제 표준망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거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없이는 장식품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즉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전부 각각 분야를 혁신할 기술은 맞지만 결국 모든 통로와 도로 역할을 해줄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거칠 수밖에 없다라는 게 핵심이고요. 때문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블록체인 기술을 지원하는 코인에 투자하신다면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이 유망한 세 가지 테마에 전부 투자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으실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였고요. 그렇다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에 부합하는 코인 뭐가 있을까요? 엑스디씨, 알고랜드, 헤데라 등도 있지만 이 중심에 엑스알피가 있다는 건 조금 공부하면 누구나 아는 사실일 겁니다. 실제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등록 관리 그룹에 들어가 보더라도 유일하게 엑스알피가 활동할 블록체인망 리플넷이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공부한 사람들은 엑스알피 투자에 꽤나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진짜 고래들, 월가의 기득권 세력은 표면에 떠올린 엑스알피 하나에 올인하지 않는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보는 엑스알피는 사실상 껍데기일 뿐 진짜 핵심은 수면 아래 숨겨진 코인이라는 건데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수억, 수십억을 버는 전문 트레이더들이나 기득권 세력들만 조용히 뒤에서 사모으고 있는 코인이 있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죠. 실제로 정말 어렵게 정보를 모으고 해외 트레이더들과 협조해서 깊이 있게 분석한 결과 엑스알피와 함께 스위프트 아이에스오 시스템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는 숨겨진 코인이 있다는 걸 알아냈는데, 이건 오직 private testnet에서만 운용되고 있는 기밀 코인이었습니다. 이 코인은 아이에스오 시스템에서 씨비디씨 간 교환과 규제 추적 기능을 담당하는 블록체인이고요. 씨비디씨로 서로 다른 나라 간에 실시간으로 교환할 때 엑스알피의 빠른 결제 속도와 퀸트의 연결성을 활용하되 케이와이씨, 고객 확인 제도와 자금 세탁 방지, 정보 추적, 그리고 스마트 계약 기반 정책 통제를 전부 이 코인이 담당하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이 코인의 프로토콜은 세계 정상들의 그림자 정부 회의죠. 빌더버그 회의의 초기 멤버, 조지 소로스의 오른팔, 현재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의 재무부 산하 디지털 실험실에서 코드 테스트까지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시기가 온다면 시총 삼 위로 시가총액이 무거운 엑스알피보다 칠만 퍼센트 이상 폭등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코인인데요. 즉 단돈 만 원만 넣어 놓으시더라도 칠천만 원이 될 가능성이 있고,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인 십만 원만 넣어 놓으셔도 칠억의 수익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코인이다 보니까 상승 가능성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세력들이 꽁꽁 숨겨놓은 코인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해서 한 끼 식사 금액인 만 원 정도만 투자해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로또 한 장 구매하시는 것보다 그 돈, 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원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제가 종목 이름에 대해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작게 보이는 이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파란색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 오 초면 끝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하시고 아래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피씨를 활용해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고 똑같이 오 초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 주시면 한 분 한 분 적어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정보를 받아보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종목 받아서 공부해보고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께 무료로 베풀어 드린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제가 드린 종목 덕분에 수익이 단돈 만 원라도 나신다면 수익 금액의 일 퍼센트만 사시는 곳 주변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등에 기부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 기부증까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정리해드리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현재 집중해야 하는 핵심 테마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문자 주시면 로또 살돈 만 원만 투자해도 칠천만 원, 이십만 원만 넣어도 십사억이 될 잠재력을 지닌 코인 정보까지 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공개해 드린다고 해도 중요한 건 실행력이겠죠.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로 여러분의 인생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 추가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일상생활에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소액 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제도권에 편입되기 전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 다시 없을 코인 시장에서 기회를 꼭 잡으셔서요. 제가 드린 정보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부자를 만들고 부자가 된 당신 또한 선한 영향력으로 국가의 선순환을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